그러나 한 번 또 신뢰감과 믿음감이 떨어지면은 진짜 무 자르듯이 잘라버리고 피 한 방울 안 나오시는 분들도 있어.
음. 음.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인천에 사는 용천암입니다.
오늘은 1965년생이신 우리 59세 뱀띠의 운명과 평생의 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음,
이 59세라는 나이까지 어떠한 초년과 중년의 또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지 먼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음, 음. 59세, 을사생 59세, 이분들도 고생이 너무 많으시지. 어떻게 보면은 내가 스스로 자수성가해야 되는 분도 많으시고, 또 부모의 덕도 없고, 인덕이 없고, 배우자 덕이 없으셔서 아무래도 살아가는데 애로가 좀 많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음.
아, 이분들도 좀 그러면은 좀 자수성가를 좀 많이 하셔야 되는 그런 분들인가 보네요.
아무래도 자수성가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좀 이 을사생 뱀띠이신 분들은 좀 독한 구석이 있어서 조금 초년에 조금 부지런히 진짜 고생을 좀 엄격하게 해도 좀 성공을 한 40대쯤에 성공하신 분들도 꽤나 있어요.
음. 아. 음. 음.
음.
아, 약간 이분들은 초년에서부터 그럼 약간 내가 기댈 곳이 없어도 내가 어떻게든 일어나간다 이런 마인드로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다.
외로운 사주기는 하지. 외로운 사주기는 하나, 그래도 또 어떻게 보면 이 뱀띠들이 조금 예민하고 조금 예민한 성격들이 있어요.
아. 음. 음. 음.
까칠하고 예민한 성격은 있기는 하는데, 그래도 책임감이 있어서 뭔가 내가 마음을 먹었다 싶으면 꼭 하고 넘어가야 되고 꼭 성공을 해야 되는 그런 꿈이 있고 그런 마음가짐이 되게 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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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떤 건지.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약간 뱀띠라는 그 동물을 상상을 했을 때 뭔가 성향이나 성격이 되게 차갑고 냉정할 것 같은데 반대로 되게 따뜻하신 분들도 많이 있나요?
음, 음. 안 그래요. 네, 인정이 있으신 분들은 또 인정이 있으시고, 또 말하자면 좀 성격에 조금, 근데 원래 뱀띠들이 차갑다고들 느끼기는 하는데, 좀 까칠한 부분이 있어서 그러지, 또 남들한테는 또 베풀 때는 엄청나게 베푸고, 인정이 좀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어, 그래요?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내 실속을 못 차리시는 분들도 꽤나 있으시고.
음.
음.
그래도 이분들이 그래도 한번 내 사람이다 생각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잘하시는 분들이 많겠네.
의리가 있지. 의리와 지조가 있어서 내 사람이다 싶으면 간슬게 빼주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지.
음. 음.
그러나 한 번 또 신뢰감과 믿음감이 떨어지면은 진짜 무 자르듯이 잘라버리고 피 한 방울 안 나오시는 분들도 있어.
음. 음. 아. 그러니까 이분들은 이분들도 실수를 하는 타입은 아닌데 상대방에서 내 선을 넘거나 실수를 하면 딱 칼처럼 딱 자르시는 분들.
그런 부분이 있지. 믿음감과 신뢰감이 어느 순간에 끝났다 싶으면은 그런 부분에는 냉철한 부분이 있어요.
어. 음. 아. 음.
뒤돌아서면 피 한 방울 안 나오시지.
음. 근데 그런 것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부분이라고 또 생각을 해요.
어우, 그럼요. 사회성에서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유유부단한 것보다 단호할 땐 단호한 게 아무래도 내가 살아가기에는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쵸. 음.
음,
맞습니다.
그럼 이분들 어쨌든 올해부터 해서 이제 59세, 내년엔 60세로 이제 들어가는 시기잖아요.
음, 음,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 이분들이 말년의 기로에 들어가게 되면은 좀 어떤 기운이 좀 들어오는지.
음. 올해 같은 경우는 59세 아홉수잖아요.
음.
네, 해운년은 나쁘지는 않지만은 올해 같은 경우 특히 건강 그리고 또 말하자면은 좀 상가집을 조금 안 가시는 게 좋으시고 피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음. 음. 음.
건강을 조금 조심하셔서 하다못해 뭐 작은 사고라든지 아니면은 또 집안에서 조금 이렇게 상문이 들어올 수도 있고 또 상가집을 또 갈 수도 있는 일이 있을 수 있으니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조심해서 좀 다녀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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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바깥에서 부정이 또 타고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이분들은 아. 아. 이분들은 아무래도 올해 아홉수였다 보니까 올해까지 좀 힘들었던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음. 올해까지 조금 타시는 분들은 타실 거고 무난하신 분은 무난하셔요.
음.
그리고 또 올해 아홉수라도 또 문서상으로 이동수가 있고 변동수가 있어서 조금 재테크 하시는 분들은 또 크게 손해보지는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음.
아,
아, 어떤 건지 알겠네요. 그러면 이분 선생님 보시기에 말년의 기운에 들어서서 이분들한테 좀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의 운기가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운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문서 쪽으로 그리고 금전 쪽으로도 괜찮으시고 그렇다고 해서 어디에 이제 투자나 뭐 말하자면은 뭐 코인이라든지 복권이라든지 이런 데에 큰 기대보다는 내가 그래도 땅에다가 좀 투자를 하고 재테크를 하시면은 아무래도 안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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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어떤 그럼 이분 선생님 자식이 있는 분들도 많으실 거란 말이죠.
음.
이 나이 때는 아무래도 자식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이분들 어쨌든 지금까지 내가 베풀었던 거를 내가 이런 받지 못했던 복들을 자식한테 돌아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자식들한테 돌아가는 경우도 있죠.
음.
말하자면은. 근데 이제 말하자면은 이 뱀띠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식들한테 요만큼이라도 피해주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커서 자손들이 좀 편안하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 크시죠.
아.
음.
아, 좀 우리 뱀띠 분들이 약간 좀 내 거, 내 사람들, 내 자식들에 대한 또 그런 거 되게 또 세신가 보네.
네, 끔찍히 생각해요. 가정적으로는. 그러니까 내 가족.
음.
그러니까 물론 다른 사람들한테도 잘하시기는 하는데, 그래도 내 가족한테만큼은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자식한테도 요만큼도, 피해를 안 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크죠.
음. 아. 아, 아.
깔끔하죠.
이분들 선생님 그럼 가정은 잘 이루고 사시는 분들이 많나요? 아니면은 일부 종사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나요?
일부 종사 못하시는 사주시고 59세 또 을사생이신 분들은 외로운 사주예요.
아.
그리고 이부 종사도 못하라는 사주야.
음. 음.
그래서 남자한테 기대고 누구한테 기대라기보다 남자 뱀띠 같은 경우에는 괜찮아요.
음.
근데 여자 같은 경우에는 남성한테 기대거나 의지하기보다는 그냥 친구처럼 연인처럼 그냥 이어가시는 게 오히려 내 외로움을 조금 극복해주고 또 채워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음.
그럼 이분들 지금 혼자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럼 외로움도 많이 타시고 좀 쓸쓸할 때도 많을 것 같은데 이분들 아무래도 59세 또 인생 60부터란 나이가 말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좀 새로운 배필자라든지 좀 인생의 동반자 이런 기운이 들어오는 경우도 말년에 혹시 있을 수 있나요?
있죠.
어.
네, 60 들어가서 올해 이제 59세, 50세 마지막이니까 올해 해운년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부터는 그래도 뭐 친구의 인연이 들어올 수도 있고 또 아니면은 또 친구가 아니더라도 기인이 들어와서 나한테 조금 이렇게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부분.
음. 음. 오. 음. 음.
그래서 60이 되면서 이제 더 말년으로 가면서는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갈 수는 있어요.
음.
그러나 이 59세 이분 같은 경우는 사람의 좀 낯을 가리는 성격이라서 어떤 사람을 또 친해지기까지는 적응하기가 조금 시간이 걸리기는 하는데 그런 부분만 조금 본인이 조금 어느 정도 이렇게 좀 극복만 잘 하시면은 크게 문제되진 않아요.
음. 음. 음.
올해 23년 계묘년 해운년만 잘 마무리하시면은 내년부터는 그래도 괜찮아요.
음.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마지막 선생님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희망적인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마음고생도 많이 했고 또 그동안에 또 몸고생도 많이 하셔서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정신적으로도 많이 지쳐 있을 수도 있으나 그래도 용기 내시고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앞으로 또 살 날에 좋은 날이 또 분명히 올 날이 있으니까는 희망을 조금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좋은 말씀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